기도해줘. 지금 시작할 거야. 우리가 오늘 이 문제만 확실하게 알게 되는 순간 모든 것이 뒤집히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정신체계, 지적인 체계, 고정관념, 그리고 의식구조가 근본에서부터 바뀔 수가 있습니다. 지구촌 가족 여러분, 인간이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사실 감춰져 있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사라져버린 참으로 안타깝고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이 창조주께서 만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영적, 육적인 세계는 참으로 그 자체가 Mystery of God, 신비 중에 신비인 것입니다. 첫째로 천지창조에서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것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서도 창조주께서 창조 첫째 날쯤에 창조된 그 셀 수 없는 영적인 존재이며 실체인 천사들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천사들의 창조는 천국에서뿐만 아니라 피조세계와 그리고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든 아담과 그리고 아담의 후손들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하고 필요한 존재가 바로 천사들입니다. 두 번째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에 그 셀 수 없는 수천억 이상의 항성, 행성, 돌덩이, 불덩이, 바로 우주 창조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창조의 세계에서 가장 창조주에게 최고의 창조의 마무리, 창조의 최고의 존재, 인격적인 실체며 지적인 능력을 주신, 그리고 창조주의 유일한 사랑의 대상인 바로 인간 창조입니다.
인간의 입장에서 이 세상에 몇십 년 동안 거쳐가는 이 순례자의 삶 속에서 피조물인 인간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가장 첫 번째로 알아야 되고, 그리고 가장 삶의 우선순위에서 먼저 알아야 될 것이 바로 인간을 만드시고 천사들을 만드시고 우주를 창조하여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만드신 조물주를 아는 것이 피조물인 인간에게 첫 번째 알아야 할 대상이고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대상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구촌 가족 여러분, 인간이 진실로 창조주를 알기만 한다면 창조주의 천지창조 이전의 종합계획을 창조주께서 우주 안에 유일한 홀리 바이블 성경을 통하여 알려주셨고요. 두 번째는 인간을 왜 창조하셨고 천사들을 왜 창조하셨고 그리고 우주를 왜 창조하셨는가에 대한 창조 목적을 알려주셨으며, 세 번째는 창조의 최고의 가치, 창조의 최종 가치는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하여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알고자 하는 키워드는 바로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주와 그리고 창조주 삼위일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최고로 만든 존재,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의 최고 으뜸인 존재, 창조주의 가장 사랑의 대상인 존재, 이 존재 하나를 위하여 천지창조는 시작되었고, 그리고 천지창조의 마지막 정점, 창조의 최고의 작품, 보이는 육체 안에 생명의 실체이며 인격의 주체인 영혼을 창조하기 위한 최종 목적으로 창조주께서 천지창조 이전에 종합계획을 가지시고 그 창조의 순서에 따라 창조하시다가 천지창조 이전에 마지막 이 존재 하나를 결정적으로 만들어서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의 사랑의 대상으로 삼고자 하여 첫사람 아담의 영혼으로 비롯하여 저와 여러분의 모든 지구촌에 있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우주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고 창조의 최종 목적으로 영혼을 위하여 창조하셨다고 우주 안에 지구 안에 창조주 삼위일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특별계시 아포칼립시스, 베일을 벗기고 감춘 걸 드러내고 비밀을 폭로한 창조주께서 유일무이하게 최고의 존재 인간의 영혼을 위하여 성경을 주셨습니다. 이 성경의 권위가 우주적 절대 권위며 이 성경 안에는 인간들이 알고자 하는 모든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확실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창조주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아도나이, 주인 되신 창조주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창조주께서 만드신 인격적인 존재, 지적인 존재인 인간에게 알려주지 않을 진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지구촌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 새로운 첫발을 떼는 이 시점에서 엘로힘 창조주 삼위일체 전능하신 하나님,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 조물주, 그리고 조물주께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만드신 최종 목적, 바로 인간의 영혼, 여러분 한 영혼 한 영혼의 영혼이었다는 사실에 우리는 놀랍고 거룩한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구촌 가족 여러분, 인생은 화살같이 지나갑니다. 너의 생명이 무엇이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인생은, 육신의 인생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발 여러분의 영혼을 챙겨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예, 이제 이 방송은 이 모든 것을 구체적으로 그리고 창조주께서 알려주신 홀리 바이블 성경을 통하여 근거를 제시하고 분명한 내용을 알고자 하는 유일한 목적으로 이 방송은 새롭게 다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인생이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 존재입니까? 사랑하는 지구촌 가족 여러분, 우리 함께 이 엄청난 세계로, 저 찬란한 창조주의 세계로, 그리고 창조주께서 알려주신 그 상상 이상의 하늘의 비밀을 우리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